살아가다 보면 인간은 항상 감정 속에서 움직여요. 감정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감정이 없는 사람은 뇌를 다친 사람이에요. 식물인간들은 감정이 없어요. 우리는 신경이 있으면 다 감정이 있어요. 아픈 감정, 좋은 감정, 희노애구 애오욕이라고 해서 희는 즐거운 감정, 노여운 감정, 애, 미운 감정, 애, 구 두려운 감정, 애, 사랑 감정, 오, 미워하는 감정, 욕심이 올라오는 감정. 이렇게 칠정이 있어요. 7가지의 감정. 이 감정 속에서 매 순간 회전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따님과 엄마가 왔고 또 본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엄마와의 또 문제 때문에 왔는데 엄마도 또 여기 계시고 하지만 엄마가 자식이나 엄마의 감정이 항상 좋을 수가 없잖아. 그렇잖아. 그리고 항상 나쁠 수도 없어. 또 엄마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내가 태어났기 때문에 뿌리가 있다라는 걸 느끼는 것과 뿌리가 아예 없는 고아원에서 자란 친구랑은 또 다르거든. 근데 이게 너무 가까이 하다 보니까 서로가 집착하는 마음이 있어. 우리 무의식 안에. 집착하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집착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이게 집착이에요, 여러분. 집착. 그 사람이 사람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은 스스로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어요? 밤에 야식에 먹고 싶은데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자꾸 땡길 때 있잖아. 그 집착이 올라올 때 있잖아. 하나만 먹을까? 시켜버릴까? 배달의 민족에 막 킵해놓고 막 보관함에 막 저장되어 있고 <laughs> 쿠팡에 막 저장되어 있고 이러잖아요. 장바구니가 터져나가잖아요. 똑같아요. 근데 또 다음날 아침에 감정이 달라지니까 아이고 잘 안 먹었다 또는 잘 안 샀다 충동구매 안 했다. 이게 감정이거든. 이게 다 소유욕. 엄마가 나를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집착과 소유욕. 딸이 엄마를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집착과 소유욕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까운 가족 사이에 더 많이 일어나요. 특히 자녀와 부모 사이에, 배우자와 배우자 사이에. 근데 이제 우리가 명상을 하고 수행을 하는 사람은 항상 깨달아야 되는 게 요 감정 무상이라는 거예요. 무상. 무상이 뭐냐면 항상 하지 않다는 거예요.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이 감정이. 요 밑에 짜장면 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짜장면 먹고 내일 아침에 여러분 또 짜장면 먹으면 여러분 안 먹어요. 그럴 거예요. 아마. 똑같아요. 맛있거든. 맛있게 먹고 그 다음날 또 먹으라면 또 중국 음식 말고요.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처음에 먹을 때는 맛있는 감정을 우리가 알아차리면 되고, 내일 또 먹을 때는 맛없는 감정이 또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감정이 바뀐다. 근데 내가 배 아파 나를 낳아준 아버지, 어머니, 부모, 자식, 형제, 배우자, 이 사람한테 일어나는 감정은 더 심해, 음식보다. 왜냐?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 줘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가족이라서, 배우자라서, 자식이라서, 부모라서. 아, 엄마는 왜 내 말을 이해 못해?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이게 먼 사람은 이해 안 해줘도 괜찮아. 이해해 줄 필요가 없지. 그냥 쑥 넘어갈 수 있어. 근데 엄마기 때문에 나를 이해해 줘야 된다 생각한단 말이야. 지금 본인도 그런 생각이. 내가 이런 말 했을 때 엄마 정도면 나를 위로해 줘야 되지 않을까? 엄마 나 성추행 당했어. 엄마 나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나 이렇게 좀 위로해줘. 얘기했는데 넌 그러니까 네 행태가 그러니까 네가 지금 있는 상황이 그러니까 그렇게 당하지. 이런 말을 엄마는 하잖아. 근데 엄마가 그 한 말 자체가 본인을 질타하고 미워한다라기보다 답답해서 엄마가 내 딸을 챙기지 못하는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자기가 딸을 보호해주지 못한 마음이 답답하고 딸이 이혼했던 그 상황에서 자신이 아무 역할도 하지 못했던 이 마음들 있잖아. 그런 마음들이 이 엄마한테 쌓여 있는 거예요. 쌓여있고 쌓여있다 보니까 딸만 보면 딸이 이혼을 하고 이혼을 했으니까 그런 일이 당하지, 남자가 없으니까 그런 일을 당하지, 이런 얘기가 엄마니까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냥 자신에게 하는 것처럼 자신을 질타하는 거예요. 사실은 딸에게 뭔가 미워서 그 얘기를 했다라기보다 엄마는 마음이 아파. 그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너무 아파. 그런데 딸이기 때문에 모질게 얘기하면서 자신에게도 상처를 주는 거예요. 자꾸. 응? 상처를 주면서 엄마로서 너를 지키지 못한 거, 우리 딸을 이혼하지 못하게 만들지 못했던 거, 우리 딸이 이혼을 선택할 수 없었던 거, 이게 모두 자기 탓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모든 게 다. 그러다 보니까 자식만 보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는 자식만 보면 억울한 마음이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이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딸은 이혼해서 상처를 받고 아이도 키우면서 그래도 잘 키워가지고 아이들 잘 키웠는데 칭찬해줘야 되는데 엄마는 마음 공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엄마가 딸은 마음 공부를 했으니까 그냥 엄마한테 얘기를 하는 건데 엄마는 그냥 그 에고 속에 감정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딸을 미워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야, 진짜. 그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 본인도. 딸이 진짜 미웠으면은 말도 하기 싫을 거야. 그런 말도 안 해.
아, 꼴도 보기 싫다, 가. 말하기 싫다, 이렇게 가, 이렇게. 본인에게 상처를 주면서 본인에게 죄스러워서 그냥 본인의 거울을 대고 하는 말이라고 보면 돼. 그래, 엄마 너무 미워할 필요 없어요. 불쌍해, 불쌍해, 엄마도. 오늘 마음껏 울고 가야 돼. 근데 이제 딸은 가슴 아프지. 왜냐하면 딸은 상처를 받은 입장에서 엄마한테 얘기하는데 엄마는 돼지고 바다잖아. 그러면 보통 엄마가 되게 꼭 안아주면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래, 괜찮다, 괜찮다. 사실 그렇게 해줘야 돼, 엄마는. 그리고 나중에 질타를 하도록 나중에 얘기해야 돼, 여러분. 여러분 친구가 앞에 와 있는데 친구가 뭐 사고를 쳐서 왔든 뭐 짜증을 뭐 되게 내든 간에 그 친구가 그때는 잠시 친구라면 안아줘야 돼요. 그걸 잘못, 니 잘못했네. 너 그거 잘못했는 거야. 니 맞아. 야, 그건 네가 잘못했고 그 사람은 그거 잘못했고 이걸 따지려고 <laughs> 친구가 친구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잠시 잠시 친구한테 위로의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 돈 안 들잖아. 그러면 짧게라도 한 10분 정도라도 꼭 안아주고, 그래, 그랬구나. 참 힘들었겠다. 아이고, 어떡하노. 그래. 얘기해주고, 아이고, 얼마나 힘들었노. 상처 많이 받았겠다. 그래. 실컷 얘기해. 친구든 배우자든 친구도 있잖아. 그래 얘기하면 좀 실컷 얘기하고 마음이 좀 풀리면 그때 이제 얘기하는 거야. 그래도 잘 생각해 라고 얘기하고 이제 북돋아 주고 난 다음에 모든 것은 인연법이야 라고 얘기해야 돼. 인연법에 의한 거야. 너 잘못만도 아니고 그 사람 잘못만도 아니야. 이렇게 인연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 그러면 우리가 다음부터는 이번에 만들어진 게 첫 번째 화살 맞았다면 다음부터는 두 번째 화살은 맞지 말자, 우리 친구야. 응? 네가 지금 2천만 원 사기당해서 이렇게 나한테 눈물 흘리면서 하고 있지만 그래도 괜찮아. 돈은 벌 수 있지만 네가 몸을 다쳤던가 만약 이 2천만 원을 통해서 사기를 당한 친구들이 이렇게 상담을 한다면 2천만 원을 통해서 네 몸까지 아파지면 병원비로 1천만 원 나가. 근데 만일 몸이 아파서 스트레스 받아서 암덩이라도 생기면 너 평생 그 일 때문에 네 인생이 그냥 망가져. 지금 오늘 실컷 울고 실컷 마음 얘기하고 물론 힘들겠지만 이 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더 땅이 굳어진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해보자. 돈은 또 벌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탁 말하는 게 친구야. 또 자식도 그렇고 자식이 힘든 상황에 있더라도 아, 왜 바보같이 그렇게 보증을 썼노? 왜 바보같이 그 500만 원만 하지? 왜 또 1000만 원 했노? 자꾸 이렇게 엄마들은 얘기를 한단 말이야. 배우자들도 얘기하고 가지 마라 그랬잖아. 이렇게 자꾸. 근데 이미 한 걸 어떻게. 그렇게 얘기해버리면은 그 두 번째 화살을 또 맞게 되잖아. 그 마음이 아프면은 몸에 병이 자꾸 와요. 일단 마음이 자꾸 고통스러우면 여러분 혈액순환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두통이 자꾸 오고, 세 번째 위장이 장애를 자꾸 일으켜요. 위장에 장애를 일으키면 결국은 소장, 대장이 영향을 받고 변이 잘 묽게 나오든가 변비가 생기든가 잘 안 돼요. 그때부터 탈이 나기 시작해요. 몸뚱아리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사사롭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작은 스트레스라도 빠르게 벗어나셔야 돼요. 그럴 때는 빠르게 벗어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분 좋은 것도 병이에요. 계속해서 우울한 것도 병이에요. 병이라기보다 저는 이제 병이라는 말을 안 쓰는데 증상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좋고 안 좋고가 너무 기복이 큰 것도 이게 조울이에요. 근데 이제 본인은 간헐적으로 뭐 정신이 조금 아프기도 하고 마음이 답답할 때도 있고, 그리고 또 건강하다가도 갑자기 좀 어디가 아플 때도 있고, 이런 거는 24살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이렇게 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이거. 우리도 지금 여기 앉아있어도 어디가 아프고 다 아파요. <laughs> 그래서 나이가 들면 한 50 정도 되면 움직여도 아프고요. 안 움직여도 아파요. 그러니까 그냥 뭐 움직이는 게 낫겠죠. 운동이 되는 거니까. 근데 만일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그게 심각하게 오래 간다면 그거는 본인의 건강을 검진해보고 정신적인 검진도 해봐야 돼요. 보통 그게 2주 이상 계속 간다면. 그게 아니라 간헐적으로 조금씩 아프고 조금씩 마음이 답답하고 이런 거는 누구나 다 있어요. 인간 누구나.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알면 돼요. 중요한 것은 배우자든 자식이든 부모든 욕심을 내면 안 돼요. 부모에게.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엄마 나 추행을 당했어, 또는 내가 뭐 사기를 당했어, 엄마 내 마음을 아팠어, 엄마한테 얘기할 때 엄마한테 그것을 내가 회복하려고 하는 게 욕심이에요. 엄마한테. 엄마는 그걸 회복시켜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부모님한테 바라지 말라고. 부모님은 이제 깡마른 나무라고. 깡마른 나무라. 깡마른 나무한테 자꾸 물을 달라고 하면 안 돼.
고통을 겪을 만큼 겪었던 분이들이기 때문에 삶의 지혜보다 각 말라가지고 아무것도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무 마른 장작 같은 게 부모야. 근데 우리가 물이 더 많단 말이야. 근데 자꾸 우리가 부모한테 그늘을 달라고 하고 양분을 달라고 해. 안 돼. 그게 욕심이에요. 그걸 주면 좋은데 그게 안 된단 말이야, 잘. 근데 100에 한 뭐 몇 프로는 될 수는 있어. 그리고 또 뭐 그런 부모도 있긴 있어. 근데 그런 부모와 비교할 수는 없지. 왜냐, 우리 부모인데 뭐 우리 부모는 그렇지 않은데 내가 남의 부모랑 왜 비교를 해. 그래서 우리가 탐욕이나 욕심, 집착을 격렬한 불꽃이라고 했어요. 그걸 딱 마음을 올리는 순간 너무 격렬하게 휘발유 붙는 것처럼 탁 불씨가 붙어버린다고. 그래서 마음이 탐욕을 딱 일으키면은 그냥 촛불 하나에 휘발유를 탁 붙는 거랑 똑같아. 그러면 그때부터 엄마에 대한 미움도 올라오고 나의 삶에 대한 미움도 같이 올라와요. 그냥 엄마가 어떤 말을 하든 내 얘기를 하는 거면 괜찮아. 근데 엄마가 내가 얘기를 했을 때 엄마가 위로해 주기를 바라는 거 욕심이에요. 아무 얘기 안 해주기를 바라면 좋은데 들어주기만 하는 거 들어주지 못해. 엄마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거든. 그리고 두 번째, 화나는 거. 그러니까 엄마가 그 얘기를 듣고 화를 내잖아. 자꾸 화가 나거든. 그런 얘기 들을 때 화가 나는 것보다 더 큰 폭풍은 없어요. 화가 엄청난 폭풍이란 말이에요. 다 휩쓸어버려요, 화가. 그래서 탐욕과 지금 화를 얘기했잖아요. 탐욕은 너무 격렬한 불꽃과 같고 분노는 폭풍과 같다. 그래서 이것을 누군가와 대화를 하든 누군가와 만나든 누군가를 대상을 인연이 되든 간에 내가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얘기할 때는 나는 마음이 편안해져요. 어떤 얘기를 하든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내 욕심이 없기 때문에 화가 안 올라와요. 근데 내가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엄마가 나한테 어떤 얘기를 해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위로받고 싶어서 내가 어디에 기대고 싶어서 얘기를 했는데 그게 딱 듣자마자 안 되니까 화가 탁 올라오잖아. 진짜 엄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눈물이 막 계속 쏟아진단 말이야. 그게 이제 우리가 항상 욕심과 분노는 연결되어 있어요. 욕심과. 그럼 엄마는 왜 화내는 줄 아세요? 엄마는 딸에 대한 욕심이 있거든.
이제 제가 뭐 마음 공부를 하고 있고 이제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뭐 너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너는 멀었다 <laughs> 이런 말을 하신다든지.
그 엄마가 멀었기 때문에 상대방도 멀게 보이는 거예요.
저는 근데 그 말을 못 하죠.
그러니까 엄마 나 마음 공부도 하고 있고 채환 만나서 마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공부도 하고 있다. 그런데 엄마가 니 멀었다 아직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엄마가 멀었기 때문에 자식도 멀게 보이는 거예요.
그 1월에 제가 처음으로 타인에게 제가 사실은 이혼했고요. 저 이렇게 씩씩하게 잘 살고 있고 명상 만나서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라고 이제 많은 일이 있을 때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엄마랑 한 번은 밥을 먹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엄마, 나 요즘에 이제 제가 정말 채환이 명상 만나고 나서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항상 에너지 넘치고, 저는 본 가족하고 만나면 딱 말수가 적어지고 얼굴이 어두워지는 게 제가 알아차려지는데, 봉사를 간다든지 직장에 간다든지 친구를 만나면 너는 요즘에 왜 이렇게 에너지가 밝아졌고 씩씩하고 잘 웃냐 이런 얘기를 듣는데, 제가 아, 그럼 내가 가족 아닌 자유로운 이제 나의 자유로운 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내가 나의 이런 모습도 있구나. 근데 왜 나 가족하고 있을 때 왜 자꾸 뭔가 모르는 불편함이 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엄마한테 그랬어요. 엄마, 나 회사 옮겼는데 여기서 과장님이 너는 씩씩하고 밝고 똑똑해 이런 말을 들었어. 나 기분 좋았어. 너는 어릴 때부터 그 말은 들었는데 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말끝을 흐린 게 지금은 아니라는 그런 무언의 약간 내포되어 있는 분위기잖아요. 그때도 저는 상처를 엄청 받았거든요. 아이고, 마 니는 어릴 때부터 그 말을 들었다 이렇게 하고 딱 고개를 돌리는데 <laughs> 그때도 저는 상처. 근데 엄마는 본인 스스로가 그런 작은 행동 말에 타인에게 상처를 주시는 걸 몰라요. 모르고 계시거든요. 인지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더 이상 말을 안 하죠. 그냥 저는.
엄마가 이제 부정적이게 생각하는 업이 있어서 그래.
그러신 것 같아요. 항상 불평불만.
그래. 그러니까 엄마는 항상 평생 동안 남에 대한 불평, 불만, 평가를 분별심이라고 하거든. 그걸 이제 습이 돼서 그래요. 습관이 돼서 그래. 근데 그 말이 그냥 알아서 나오는 거예요. 욕을 하는 사람은 우리가 할머니 그 식당 같은 데 가면, 욕쟁이 할머니 식당 가면, 이 처먹어! 이거 네가 알아서 숟가락 갖다 먹어, 이 자식아, 이 새끼야. 이러면서 막 그러잖아. 어디서 와서 이 뭐 새끼야 막 이러면서 한단 말이야. 근데 기분 좋게 아, 예 할머니 이렇게 먹어. 근데 길가 가다가 들으면 우리가 짜증나지. <laughs> 길가 가다가 처먹어 이러면, 아니 이 사람 멱살 잡을 일 아니에요. 근데 할매가 그래가 처먹어, 네가 같이 처먹어 하면 김치 좀 주세요. 네 손이 없나 발이 없나 이 자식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그냥 웃으면서 갖다 먹잖아. 근데 그게 악의가 없잖아. 근데 엄마도 불평불만하고 평가하는 게 악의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입에서 붙어서 나오는 말이야, 그게. 그게 너무 의미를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 엄마는 안 바뀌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안 만나는 게 제일 좋고, 엄마를 잘 안 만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이제 자식은 부모하고 이제 결혼을 했고 아이가 있잖아. 아이가 둘이 있잖아요. 그러면 엄마한테 집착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두는 게 아니라 자식한테 잘 키우면 돼. 응? 자식이 부모의 역할을 나중에 해요. 그만큼 또 엄마를 위로를 해주고 엄마를 챙겨줘. 자식들이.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자꾸 엄마한테 위에서 위로를 받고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저는 자식에 대한 엄마의 위로가 엄청 크거든요. 자식이 잘 커가고, 자식이 방긋방긋 웃고, 자식이 엄마한테 이렇게 함께 여행 오고, 이렇게 지금 여행 오신 것도 그렇고 자식으로부터 힐링하거든요. 배우자로부터 힐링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로부터 힐링한 것도 아니고, 부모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똑같은 부모의 화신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식을 항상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평가를 아래로 보면 안 돼. 자식을 항상 존중하고 또 다른 부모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러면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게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식이 부모의 역할을 대신해 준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엄마가 그런 복을 본인이 엄마의 사랑을 못 받았잖아. 그러면 자식이 그걸 다시 더해준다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럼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봐. 엄마가 많이 주는데 자식이 부모한테 애먹여봐. 그거보다 지금 자식이 본인에게 그 역할을 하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땐 좋아요. 그리고 보람도 있고. 그거는 나중에 복리가 되어서 돌아와. 본인에게. 그러니까 자식이 그걸 준다 안 준다가 아니라 본인이 그걸 계속해서 복리로 그냥 해놓는 거야, 그냥. 그러면은 평생 살아가면서 눈 감을 때까지 내 마음이 자식으로부터 애먹을 일이 없어요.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자식이 잘 살아가면 얼마나 좋아. 효도하라는 게 아니라 자식이 사람들 자음 사람 만나서 그냥 지 인생 지가 살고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지가 행복하게 방긋방긋 웃으며 살면 그보다 더 부모가 행복한 게 어디 있어. 어? 그게 복리지. 뭐 해서 돈 주는 게 복리인가? 그게 아니라 욕심이야. 그러니까 자식은 하늘 아래서 지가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면은 그거로 부모는 만족하면 돼. 그래서 엄마의 습을 바꾸기가 힘드니까 오늘 제 얘기 잘했어요. 내가 엄마한테 이제 탁 인연 내려놓고 감정을 좀 내려놓자. 그리고 지금도 내가 엄마한테 자꾸 전화하고 이렇게 소통하려고 하는 마음이 나도 습이 있거든, 본인이. 그걸 좀 이렇게 자식에게 이렇게 그때마다 더 사랑을 베풀고 본인의 마음과 에너지를 쓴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마음의 평안을 찾는 방법이라는 구절이 있어요. 법구경에 마음의 평안을 얻는 방법은 첫 번째, 탐심을 버려라예요.
탐심이 뭐예요? 그렇지, 욕심이죠. 탐욕의 마음이니까 욕심을 버려라. 그거는 똑같아요. 부모한테 욕심, 자식한테 욕심, 배우자한테 욕심 똑같아요. 애인한테 욕심, 돈 욕심 다 똑같아요. 평안을 얻는 방법을 얘기했어요. 마음의 평안을 얻는 방법의 첫 번째가 뭐라 그랬어요? 탐심을 버려라. 그리고 두 번째가 다투지 마라. 거예요. 두 번째, 다투지 마라. 어떤 일이 있어도 다투지 마라. 그래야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 그게 자식이든 배우자든 피해버리고 묵빈대체해버리고 그냥 말 좀 줄이고 아 전화 좀 받고 올게 하고 화장실 갈게 하고 잠시 다툴 것 같으면 빠르게 회전시켜서 환기시켜버려. 엄마가 어떤 말하면 딱 화장실 갔다 올게 전화 좀 받을게 하면서 싹 나가버려. 어떤 일이 생기면. 응? 그리고 세 번째 이걸 이제 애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애착, 집착. 집착하지 마라. 마음의 평안을 얻는 세 번째 방법은 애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식이든 돈이든 부모든한테 집착하지 마라. 집착하면은 마음의 평안이 깨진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명상하라. 명상하라. 명상을 해야지만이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항상 조금씩 하고 있는 거. 명상하라. 그리고 다섯 번째가 게으르지 말라는 거예요. 정진하라는 거예요. 응? 그러면 정진하는 거지. 이제 다섯 번째 정진하고, 그 다음 네 번째 명상하고, 응? 첫 번째 탐욕 버리고, 그리고 두 번째 다투지 말고, 그리고 세 번째 애착하지 말고, 명상하고 정진하라. 여기 법구경의 게송에 나오는 거예요. 다섯 가지. 우리 실천해서 앞으로 마음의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